LPUW071 에어컨 에러 05 통신 에러가 나와가지고 확인해 보니까 요 휴즈가 나왔네요. 휴즈가 지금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휴즈가 왜 나왔는고 확인을 해보니까 콤프 IC는 괜찮습니다. 근데 PFC IC가 요거는 정상, 여기 쇼트입니다. PWC IC 쇼트입니다. 쇼트. 일단 한번 빼볼게요. 쇼트는 확실히 IC를 제거했습니다. 제거하고 제가 조금 청소도 했습니다. 이 자리 이거는 콤프 IC, 이건 콤프 IC고, 이 콤프 IC는 이상이 없고 이쪽만 문제가 있습니다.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에미터거든요. 에미터고 여기 콜렉터고 여기에 B 플러스가 걸리고 여기가 B 마이너스 걸립니다. 여기에 콤프 쪽으로 출력으로 나오는 건데 요거는 전류 증폭으로 합니다. 요거는 요거 쇼트네요. 요것도 쇼트고 요거는 이상 없고, 이건 쇼트, 쇼트, 이상 없고, 스루는 괜찮은데 요게 쇼트, 쇼트 불량입니다.
넘버가 잘 안 보이네. 또 교환해 가지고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다른 모델의 PCB에 여기 하나 있네요. 요거는 통신 에러인데 수리해 놓은 겁니다. 요걸 빼가지고 이쪽으로 옮겨 볼게요. 같은 PCB에 그 하나 탈거했습니다. 탈거. 이건 불량, 이거는 양품. 이제 따뜻한 바람 나오지? 예, 정상으로 이제 작동하고 있습니다.